아, 선배? 선배?
어, 어. 너 열이 좀 있는데?
아, 제가 두꺼운 옷을 입어서 그런가 봐요.
어,
화장실 좀 쓸게요.
화장실.
저쪽이요.
아, 뭐야. 나 왜 이래?
뭐야? 왜 안 어울리게 분위기 잡고 그래?
모르겠다.
차재현이 모르는 것도 있어? 살다 보니 별일이네.
야, 그 강우진 있잖아.
우진이? 우진이 왜? 하, 얼마 전에 너네 집에 무단 침입했다며? 내가 그거 듣고 자기 전에도 몇 번을 웃는다.
그건 실수고,
뭐야? 이거 아니야?
어, 그거 아니야.
뭔데?
여자친구 있나?
어?
아니, 그 강우진 사귀는 사람 있냐고.
연애 상담이야? 네가 나한테?
대답이나 해.
없어. 근데 앞으로도 없을 거야.
그건 무슨 말이야?
우진이 이제 연애 안 한대.
왜?
어쩌다 우진이한테 첫눈에 반했냐? 짝사랑하는 차재현이 신선하고 재밌긴 한데 좀 불쌍하네.
<laughs> 짝사랑 누가?
야, 네가 해봤어야 알지. 네가 생각하는 그게 짝사랑이야. 막 그 사람에 대해서 알고 싶고 보고 싶어서 괜히 자료 못 찾겠다고 거짓말하고 봐도 또 보고 싶고.
우연히 마주치려고 학교 가는 거 내가 모를까 봐?
야, 너 그건 어떻게 알았냐? 아, 뭐 짝사랑 해본 사람은 얼굴만 봐도 아는 거야?
야, 남의 연애사는 왜 끌어들여. 무진이한테 들었지 뭐. 네가 자료 못 찾겠다고 다시 오라고 했다며? 차재현이 자료를 이삿짐에다 처박아둔다고?
근데 연애는 왜 안 하는 건데?
무진이 전애인한테 세게 대었대. 나도 자세히는 몰라. 근데 어떤 미친놈한테 걸렸나 봐.
미친놈.
나도 자세히는 모른다니까.
미친놈이면 남자? 야, 오히려 좋다. 나는 내가 남자라서 안 된다는 소리 할까 봐 엄청 걱정했는데.
야, 그게.
왜? 너도 짝사랑하는 사람 남자잖아.
야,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? 내가 남자라고 말을 했나? 아닌데, 말 안 했는데.
너 일부러 이사할 집 그 집 추천해준 거 아니야? 그 3320호 사는 뭐 지순가 수진가 하는 애. 걔 자주 보려고. 내 핑계 대고.
그런 거 아니야. 야, 그리고 너 아직도 나 한 번도 초대 안 했다?
어, 그런 거 아니면은 평생 초대 안 해도 되겠네.
야, 차재현.
무슨 일 있어?
아니야, 아무것도.
뭔데? 야, 너 설마 그 새끼한테 연락 온 거야? 아직도 스토킹해?
아니야, 이제 연락 안 와.
야, 나중에 또 연락 오면 무조건 말해. 어? 이번엔 내가 경찰서 잡혀가더라도 가만 안 있을 거니까.
그때도 잡혀갈 뻔했거든. 좋은 힘을 그런 놈한테 쓰냐?
아니, 그건 너가 힘들었으니까 그렇지. 아, 근데 안 나타난다면서 무슨 일인데?
나 이제 연애 못할 것 같았거든?
근데 할 수 있을 것 같아?
아니, 아직 두려워. 형도 처음엔 좋은 사람이었어. 앞으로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무서워. 영원한 건 없으니까.
너 설마 그 재현 선배인가 하는 그 사람한테 관심 있는 거야? 아, 나는 그 재현 선배가 어떤 사람인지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그 시영 선배랑 친하다는 걸 봐서는 영 쓰레기는 아닐 거야.
야, 쓰레기라니. 그런 사람 아니야.
에? 편드는 거 바로 언제 봤다고?
아니, 시영 선배 친구니까.
근데 어떻게 알았어?
너 요즘 그 선배랑 자주 만나잖아. 어제 나랑 약속도 깨고.
아니, 그건 네가 시영 선배 만나러 먼저 간 거잖아.
그런 의미로 난 선배랑 약속이 있어서. <laughs>
음.
야, 우진아. 아, 그냥 마음 가는 대로 해. 네가 좋다면 그걸로 된 거 아니야? 그딴 놈 한 명 만났다고 해서 네 평생 옆에 아무도 안 둘 순 없잖아. 무엇보다 네가 마음이 있는데 그걸 부정할 필요도 없고. 그리고 혹시나 이상한 놈이면 내가 가만히 안 있어. 먼저 간다. 연락해.
우진아, 여기.
좋은 사람이라는 것도 알아. 그 사람의 작은 행동에도 이상하게 마음이 반응하는 게 진정이 안 될 정도야. 근데 무서워. 날 올가매고 행복했던 기억 모두 악몽이 되어버릴까봐 두려워.
진짜 우진이 어떡하죠? 하, 그 나쁜 새끼 때문에. 아, 선배 진짜 너무하지 않아요? 예? 아니, 어떻게 좋아했던 사람한테 그래요. 집착도 정도껏 해야지. 아, 우진이 그때 학교 못 나와서 한 학기나 날렸잖아요.
지수야,
예? 선배가 그런 표정도 할 줄 알아요? 웃는 것만 할 줄 아나 싶었는데.
너 나 만나고부터 우진이 얘기만 한 거 알아?
그랬어요? 제가 워낙 우진이 아끼잖아요.
나랑은?
네?
나랑은 얼마나 가깝냐고.
선배랑도 가깝죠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선배고 또 형이고. 아, 근데 워낙 우진이랑은 어렸을 때부터 쭉 이거.
난 너한테 우진이 이상이었으면 좋겠어.
선배.
너랑 만나서 우리 이야기를 했으면 싶고 네가 우진이한테 쏟는 신경이 다 나한테 왔으면 좋겠어. 오늘도 내가 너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해서 만난 거잖아. 우진이 얘기가 아니라 우리 이야기를, 내 이야기를 하고 싶다고 했잖아. 나 너 좋아해. 줄곧 좋아했었어. 야, 널 모르는 사람도 알 정도로 티가 나는데 왜 너만 몰라?
선배, 그게요.
졸업하기 전에 한 번은 말하고 싶었어. 앞으로 난 아무 수업도 얼마 없고 너랑 볼 일도 별로 없을 거 아니야.
저도 같다고요. 선배랑 같은 마음이라고요. 이렇게 술 마시면서 고백하는 거 말고 좀 정식으로 하고 싶었는데. 과제 끝나고 근사한 거 먹으면서 멋있게 하고 싶었는데.
지수야.
선배, 아니 이제 형이라고 해도 되죠. 저 형 좋아해요.
주위엔 아무도 없어. 지금 이 타이밍에 형이라고 부르라며. 근데 왜 그렇게 떨고 있어? 귀여운 동생인 줄만 알았지.
지수야.
방심한 사이 훅 들어갈게. 놀란 눈 자극적인데 짧은 입맞춤으론 부족해.
여기서 더하면 큰일 나겠죠?
위험한 상상이 꼬리를 물어. 형, 내 눈을 피하지 마. 여기서 더 하면 큰일 날까. Dangerous play. 그러니까 참아봐요. 오늘 밤은